스페인의 투우 corrida de toros는 그 역사적인 기원을 서기 711년 알폰소 8세 국왕의 즉위식을 기념하여 열렸던 최초의 공식 경기에 두고 있다. 사실 이 이전에도 신께 바치는 제물로서 소를 잡으면서 일정 형식의 bullfighting은 존재했을 것으로 생각된다. 참고로 스페인에서 가장 오래된 투우 경기장은 스페인 남부 론다라는 도시에 있다. 현재 투우는 스페인 이외에 남프랑스 일부 지역과 멕시코, 콜롬비아, 에콰도르, 베네수엘라, 페루 등의 중남미 일부 국가들에서 행해지고 있다. 4월과 5월, 9월과 10월이 투우 성수기로 내가 스페인 여행을 했던 6월 중하순 시기에는 마드리드에서도 그랬고 세비야에서도 그렇고 상반기 시즌이 막 끝난 이후여서 많이 아쉬웠다. But 그러나 마냥 아쉬워만 할 토마스가 아니지 않는가. 그 다음 해, 바로 그 다음 시즌, 그것도 개막 첫날 경기를 세비야 투우장에서 직관했다. 그 이야기는 다음번에 따로 동영상을 제작해 올리기로 하겠다. 전통적인 투우 경기는 하루에 3명의 토레로 또는 마타도레라 불리는 투우사가 각각 2마리씩 총 6마리의 소와 대결을 펼치게 된다. 이때 투우사들이 상대하는 소는 평균적으로 4세 연령에 최소 460kg에서 최대 600kg의 무게 제한까지 아주 엄격히 관리되고 선별된 소들이라고 한다. 각각의 투우사 마타도레들은 영어로 suit of lights, 빛의 제복이라고 불리우는 각자 고유의 투우복으로 구별되는데 이 투우복이 화려하기가 그지없으며 그만큼 비용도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액수라고 한다. 투우사는 6명의 도우미들과 한 팀을 이루어 경기에 임하는데 트럼펫 소리와 함께 경기가 시작되면 전통적으로 3단계 과정을 거쳐 진행된다. 탐색전에 해당하는 긴 창이 등장하는 단계, 긴장을 고조시키는 꼬챙이가 등장하는 단계, 검으로 경기를 마무리하는 단계를 거쳐 종료된다. 마드리드의 투우 경기장 plaza de toros de las Ventas이다. 24,000여 명의 관객을 수용할 수 있으며 1931년에 지어졌다. 경기가 있는 날이면 관객들은 세분화된 객석 등급에 따라 입장료를 달리 지불하게 되는데 크게 구분지어서 태양볕이 내리쬐는 쪽 자리와 그늘이 지는 쪽 자리로 구별된다. 여기서 잠깐, 투우에 관심 있는 여행자라면 꼭 들러봐야 할 성지가 하나 있었으니 그 이름하여 라 토레 델 오로 바 안달루라는 마요르 광장에 위치한 술집이다. 벽면 가득 전시된 사진들 속에는 역대 유명한 투우사들, 인기 많았던 투우사들의 실제 경기 모습과 그런 투우사들과 함께 사진을 찍은 우리가 잘 아는 더 유명한 인사들이 가득하다. 이곳이 성지가 된 이유는 또 따로 있는데, 하나는 샵 맨 안쪽으로 유리 케이스 안에 전시된 투우복으로 The Great El Cordobes가 1967년에 상대 소의 뿔에 들이받쳤던 혈투에서 입었던 것이다. 또 하나는 샵 벽면에는 사진 액자 말고도 많은 수의 소머리 박제가 걸려 있는데 그 중에서 오른쪽 벽면 중앙 바를 바라보고 있는 머리가 바에베로 the Bull이다.